하겠습니다. 자, 5월에 이 옵션 만기일에는요, 사실 상상 초월의 이 흐름이 나타났어요. 일반 주시장에서는 크게 느끼지 못하지만 파생시장에서 4월 20일 날 형성됐던 그 저점에서 어제 아침 고점에까지 0.01이라는 숫자가 무려 7.99까지니까요. 단순 이제 산술적으로 799배가 터졌어요. 그러나 결국은 현재 297짜리는 이제 깡통이 될지 아주 위기에 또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아주 임팩트 있었던 변동이 좀 터졌었습니다. 콜 쪽에서요. 자, 진짜 시황 5월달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오늘 이제 만기가 끝나고 나면 이제 6월 동시만기를 향하는 막바지 구간으로 가게 됩니다. 어제 얘기했듯이 선물의 임계치가 육박한 상황에서 동시만기일 이제 한 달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거래일수로는 정확히 오늘까지 하면 20거래일이고 만기 끝나고 나면 19거래일이 남습니다. 19거래일 동안에 시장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 아마 제가 내일 정도 얘기하지 않겠나 싶어요. 네. 자, 오늘 제가 다룰 이슈를 보도록 하죠. 논란거리들이 또 나옵니다. 어떤 논란들이 나오냐? 첫 번째, 또 트럼프 너냐? 코미 FBI 국장 해임 사건. 두 번째, VIX 공포지수 최저 수준 논란. 지난번에 제가 이제 공포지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것이 이제 미국에서 월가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PPI와 CPI가 주목되는 오늘과 내일입니다. 그리고 LNG 차량, LPG 차량이죠? 죄송합니다. LPG 차량 확대, LPG 차량 확대 수혜주 e1 SK가스. 이 얘기는 지난번에 다뤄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볼 겁니다. 트럼프 또 너냐 이거예요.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 결국 미국인데, 항상 미국에서 이제 행정부의 트럼프와 그 다음에 통화정책의 경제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옐런 의장이 항상 주목되는데요. 옐런 의장은 시장과 자꾸 소통하려고 하죠. 왜냐하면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고 경제를 이끌어가야 되는 게 그들의 목표이기 때문인데, 트럼프는 다릅니다. 하여튼 최대한 정치적인 이슈를 만들어야 되는 건데, 근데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사실상 정치적인 이슈를 크게 부각시킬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논란에 들어온 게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는 주로 트윗을 많이 사용합니다. 트위터. 되게 웃긴 거죠? 대통령 되기 전에는 트위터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각종 IT 쪽 업체들을 엄청나게 공격을 했는데 말이죠. 이번에 이제 논란이 되는 건요, 코미 FBI 국장을 해임했습니다. 근데 참으로 웃긴 게 저 코미 국장이 대선 때는 클린턴 힐러리의 이메일이죠. 이메일을 조사해서 민주당에서 엄청난 공격을 받았던 인물이에요. FBI가 정치적으로 뭐 이용하려고 한다. 어? 그런데 트럼프 더 그랬던 인물이 이번에는 트럼프의 러시아하고의 내통 관련된 것을 끊임없이 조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트럼프가 야, 너 나가 잘라버렸어요. 어디서 좀 데자뷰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아주 뭐 과거의 닉슨게이트 사건이 아니라 제가 볼 때 우리나라로 돌아오면 미국 애들이 우리나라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나라로 오면 지난 정부 박근혜 정부에서 비슷한 일들이 있었잖아요. 어? 그 대표적인 게 검찰총장 내쫓은 사건. 검찰총장을 내쫓은 사건이 있었죠. 굉장히 유사해요. 우리나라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후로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논란이 되더니 역시나 국정농단이 있었다라고 해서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죠. 탄핵. 대통령이 파면됐습니다. 글쎄요. 트럼프 과연 어떻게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늘 끊임없이 논란이 되는 게 트럼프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건 불확실성이거든요. 또 모르죠. 트럼프가 정말 나중에 파면되고 미국 증시가 훨훨 날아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건데, 어쨌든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미국에서는 정치적으로 트럼프가 코미 FBI 국장을 해임한 일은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민주당에서는 급반전이죠. 미국의 민주당에서는 분명 코미 국장에 대해서 좋지 않게 보고 있었던 시각인데, 러시아하고 돈 관련된 수사를 계속 하는 코미 국장을 해임한 트럼프에 대해서 반대로 트럼프 코미국장 편에서 서야 된다고 할까요? 코미국장 편에서 적극적으로 옹호를 하고 있고요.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공화당 내에서도요, 존 맥케인 상원 의원이 얘기를 합니다. 공화당 내에서도 이건 잘못됐다. 당연히 이제 임명권이나 해임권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의 권한이긴 합니다만, 이번 일은 단순하게 그 권한을 넘어서 본인의 어떤 트럼프에 대한 철저한 수사에 있어서 수사 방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공화당 내에서도. 미국 언론에서도 전체적으로 지금 코미국장 해임 사건에 대해서는 과거 닉슨게이트 사건과 유사하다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이고 있거든요. 트럼프는 또 그런 논란들이 되니까 트윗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있습니다. 봐라, 내가 해임한 거 잘한 일이다. 나중에 나한테 고마워할 거다. 어? 저 자식은 저거 잘못된 놈이다. 어? <laughs> 능력이 없다. 일을 안 한다. 온갖 이 수식을 하면서, 수식어를 갖다 붙이면서 본인의 코미국장 해임에 대한 합리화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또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아직은 모르는 일이에요. 그러나 향후에도 좀 지속적으로 좀 관찰을 할 필요성이 있는 사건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미국에서의 이슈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교롭게도 이 트럼프의 가장 큰 발목은 러시아였거든요. 과연 이 러시아하고의 이 내통설 진실일지 거짓일지 서프라이즈 할 겁니다. 저도 모릅니다. 진실인지 거짓인지. 예, 서프라이즈하게 펼쳐질 것 같은데요. 올해 아마도 이것이 계속해서 이슈가 좀 될 수도 있는 가능성 염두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도 싶어요. 네. 우리나라로 본다면 우리나라는 논란이 됐었던 것 결국에는 화가 돼서 돌아왔죠. 트럼프가 그렇게 될지 아니면 단순 해프닝 논란으로만 끝나게 될지 정말 주목될 미국의 정치적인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VIX지수입니다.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죠. 정말 낮은 공포지수를 보여주고 있다. 현재 미국의 공포지수가. 우리나라 공포 K 공포지수하고요. 이 VIX지수가 우리나라도 있어요. 우리나라 이번에 콜옵션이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799배라는 엄청난 폭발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297이 0.81이죠. 오늘 이제 깡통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싸움이 될 건데요. 이게 0.01이라는 게 4월 20일 이날부터인데 제가 얘기했듯이 지금까지 국내의 증시에서 콜옵션이 만기 놔두고 뭐 하루 이틀이나 2, 3일 만에 콜이 뭐 100배 이상씩 터진 것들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추세로 상승 추세로. 하락 추세로는 기록을 세웠었죠. 이명박 때 1500배. 예? 하락 추세로 터진 거는 그때였는데 상승 추세로 이 799배가 터진 거는 처음이에요. 저번에 좀 지난 어제 말고 지난주에 월요일날 300배가 넘게 370배가 넘게 터진 것도 기록인데 어제 20분간 더 쳐올렸다고 799배까지 올라갔는데 그거 엄청난 기록인 거죠. 또 우리나라는 공포지수가 올랐어요. 변동성 지수가 올랐는데 여전히 미국은 VIX 지수는 사상 최저입니다. 이게 이제 논란이 되고 있어요. 어떤 논란들이냐면 변동성 지수는 당연히 늘 바닥권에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너무 낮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역사적으로 낮은 경우는 몇 번 없었다 이거거든요. 변동성 지수가 너무 높아요. 그러면 곧 증시가 안 좋다고 정말 해도 곧 바닥을 잡아주거든요. 그 변곡을 잡아준다는 포인트에 가장 의미 있는 게 VIX 지수로 활용하는 건데 현재는 하여튼 최바닥 수준이에요. 꼭 바닥이라고 해서 무조건 반대로 높게 올라간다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 계속 바닥을 유지할 수도 있어요. 안정적으로. 근데 지금 한 자리 숫자까지 내려온 거 지난번에 언급했듯이 보기 드문 현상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VIX 지수가 1990년도부터 통계의 자료로 활용되고 했던 그 시점부터 이렇게 한 자리의 공포지수가 보여준 게 불과 한 세네 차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저도 제가 지난번에 이 방송할 때 VIX 지수 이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저 한 자릿수 내려간 거는 정말 보기 드문 일이라고요. 한편에서는 이 VIX 지수가 잘못됐다, 이제는 안 맞는다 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 한쪽에서는 아니다. 이렇게 지금 호재에는 특별한 호재가 없는데도 상승엔 굉장히 민감하고 악재가 없다고 지금 손 놓고 있는 이 편안함 속에 뭔가 불안함이 숨겨져 있다. 이 변동성 지수가 이렇게 낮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역사적으로 증시가 이렇게 고점이 올라오는 관점에서 고점 논란이 좀 있을 수 있다. 어떤 뚜렷한 악재가 지금 당장 나오는 건 아니지만 뭔가 불가피한 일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의 논란이 좀 있어요. 월가에서. 강세장 얘기하는 사람들은 변동성 지수는 갖다 버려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이제 약세장은 아니지만 또 한편으로는 지금은 부담되는 주가가 부담되는 valuation을 보여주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공포지수가, 변동성 공포지수가 최바닥을 보여준 이 시기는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볼 때 무언가 확실히 의미심장한 암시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 논란에 현재 있는 증시 상황이고요. 앞으로 좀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공포지수의 흐름에 대해서는. 네, 이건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프로페셔널 사람들이나 또 전체적으로 어떤 포인트들 보는 사람들이 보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참고할 때는 지금 구간은 확실히 뭔가 바닥스러운 구간에 있다라는 것. 결국 돕니다. 지구는 계속 돌듯이요. 지수도 결국 돌아요. 늘 끊임없이 오르기만 할 것 같고 양봉만 나올 것 같아도 음봉 나오고, 끊임없이 음봉 나올 것 같아도 결국 양봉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 변동성 지수는 현재 사이클상 하여튼 바닥권에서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지수가 좀 더 약진을 하더라도 결국 그 지수의 흐름은 지속적인 것보단 변동성이 노출될 가능성이 계속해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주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미국의 PPI와 CPI입니다. 5월 11일 오늘 밤, 오늘, 그 다음에 5월 10일 내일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지수하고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요. 이 소비자 물가 지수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제 한번 잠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난달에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일시적일지 아니면 추이적일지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예상되는 건 예상치는 0.3%입니다. 예상치에 부합을 할지 아니면 못 미칠지, 만약 예상치에 부합하지 못하고 못 미치거나 또는 역설적으로 플러스로 해놨는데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 굉장히 드물거든요. 여기 보면은 플러스로 예상치를 해놨는데 마이너스 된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드문 일들이거든요.
이번에는 뭐 마이너스까지는 아니고 플러스로 예상이 발표가 될 거라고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향후 점진적으로 약화된다면, 이거는 미국의 지금 뭐 실적 장세라고 하나 불리나요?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계속해서 뭐 긴축을 하는 과정에서도 실적이 좋고 경제 지표가 좋아서 호황이다, 강세장이다라고 얘기하는 관점에 삐걱거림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 소비자 물가지수의 변화 추이가 향후에 좀 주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지표들이 발표가 되고 난 다음에는 결국 실적 시즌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 시점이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5월 18일이죠. 5.18 이후에는 우리 시장뿐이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이 초점이 어디로 맞춰지냐면 6월 13, 14일 날 있는 FOMC 회의에 초점이 맞춰줄 거예요. 이번에 기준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번 옵션 만기가 끝나고 5월 18일부터는 FOMC 실적 시즌도, 1분기 실적 시즌도 끝났기 때문에 포커스는 바로 FOMC 쪽에 맞출 거예요. 그리고 오늘과 내일 바로 미국에서 발표된 PPI와 CPI에 주목이 될 겁니다. 여기서 PPI보다는 CPI가 더 주목이 된다는 거. CPI에 과연 예상치에 플러스로 나오는 건지 지난 달 대비해서, 아니면 약세로 나올 건지 주목이 좀 될 겁니다. 약세로 나오면 좋은 게 아니란 얘기예요. 네. 그 다음에 이번 이제 19대 정부가 확정이 됐지 않습니까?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한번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죠. 19대 정부에서 여러 가지 공약 중에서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경유값 인상, 미세먼지 감소 정책, 최대 수혜 가능성은 LNG 차량, LNG가 아니라 LP 차량인데 자꾸 제가 틀렸어요. 그래서 이 e1과 가스업체 지난번 쫙 설명해 드렸잖아요, 여러분. 제가 가스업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차량에 대해서 차량 쪽의 가스, 우리가 쓰는 거, 산업용에 쓰는 가스, 가정용에 쓰는 가스, 이렇게 제가 크게 설명해 드렸는데, SK가스 같은 경우가 이제 산업용 쪽에서의 실적 향상이 많이 반영돼서 매우 긍정적으로 주가가 올라왔고, e1 같은 경우는 이 회사는 이제 차량 쪽, 그렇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이제 삼천리 같은 경우는 가정용 쪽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서울가스, 부산가스 다 마찬가지 가정용이지만 인천도시가스도 일단 뭐 가스에 대한 그 진짜 시장 브리핑 해드린 적 있어. 진짜 시장인지 종목 브리핑인지 저도 헷갈리긴 합니다만 해드린 적 있잖아요. 근데 당선이 됐기 때문에 저는 여러 가지 공약에 대해서 경제 정책이나 향후 우리나라 방향에 있어서 앞으로 나올 내용들이 많습니다만 저는 이걸 확정이라고 하고 싶어요. 확정적으로.
정책 수혜주 중에 가스업체 SK가스하고 e1, 나머지 가정용의 삼천리, 서울가스, 부산가스 이런 애들은 나쁘다도 아니고 매우 좋다도 아니고 그냥 항상 얘기했듯이 배당받고 망하지 않고 평균을 항상 해주는 기업들이라고 본다면, 예? 주가 투자의 가치가 좀 임팩트가 좀 더 강하다라고 보이는 건 SK가스하고 e1은 된다고 봐요. 이유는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지만 정리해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 미국에서의 LNG 가스 아시아 쪽으로 판매가 늘어날 거라고요. 우리는 결국 그 공급을 받아야 되거든요. 구매자가 돼야 되고, 그러면 그것을 누군가 소비해야 되는데 가정용으로만 소비할 수가 없거든요. 산업용으로만 소비하는 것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LPG 차량에 대해서 굉장히 확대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사실 LPG 차량을 타보신 분들은 알지만 LPG 차량이 뭐 힘이 딸려서 뭐 위험해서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아, 여러분 대한민국 도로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힘이 딸려서 못 간다는, 힘이 딸려서 못 가면 뭐 스포츠카 타고 다니던가 아니면 저기 뭐 트랙터 같은 거 타고 다니던가. LPG 차량의 단점은 저는 이제 차를 타봤기 때문인데 이것저것 타면 LPG 차량의 단점은 딱 하나예요. 트렁크 공간이 좁아. 그래서 골프 장비 같은 게 골프 가방이 들어가질 않아요. 잘. 트렁크 공간이 짧은 거, 작은 거 외에는 LPG 차량의 단점은 특별히 없어요. 글쎄 가스 냄새 나서 싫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충전할 때만 그런 거고요. 어쨌든 저쨌든 간에 기존에 지금 LPG 차량 타는 것보다 확실히 늘어날 거라고. 일반인들에게 판매를 확대하고. 그러면 그 차는 뭐 먹습니까? 밥 먹고 갑니까? 가스 먹고 가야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금 충전소는 SK가스하고 e1이 절대적이에요. 충전소는. 그리고 가정용 쪽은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지역별로 나눠놨다 했잖아요. 삼천리, 서울가스, 부산가스 이런 식으로 인천도시가스 지역별로 나눠놨기 때문에 그거는 성장성은 크진 않아요. 그냥 항상 고배당과 안정성 정도.
그래서 SK가스하고 e1이 19대 정부 정책 수혜주라고 저는 확정하렵니다. 대선 다음날 얘기하는 건데 사실 이거는 대선 이전부터 얘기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e1과 SK가스는 자산 분리기라고는 자산 분리기? 자산 분리기는 좀 그렇고, 하여튼 제가 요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떠한 거다는 상황을 얘기해 드릴 텐데 이 종목에 대해서는 상당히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야 돼요. 시장이 밀리건 뭐 빠지든 뭐 해도 에라 모르겠다. 에? 네가 망하든 내가 망하든 수익 날 수밖에 없어요. 망하지 않으니까. 망하면은 수익이 안 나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e1은 실적이 안 좋아요. 근데 SK가스는 실적이 좋아요. 다르다고 했죠. 보면 지금 밸런스가 2010년도 1월달에 같이 터닝했어요. 쭉 올라가다가 e1은 전년도 하반기부터 빠졌어요. 근데 전년도 하반기부터 올해 SK가스 한 단계 더 상승했어요. 왜 좋았냐? 산업용 때문에. 산업용 쪽에서 SK가스 성장이 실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특이한 점은 기관들의 수급은 들쭉날쭉합니다만 외국인들의 수급은 2016년도부터 쭉 문재인 대통령 당선될 거라고 생각했나요? e1도 쭉 점진적으로 빠져있다가 최근에 쭉 기가 막힌 놈들이죠. 그러니까 발로 뛰어가지고는 메이저들하고 이길 수가 없어요. 정보력을. 그럼 우리는 해석만 잘하면 돼요. 작년에도 제가 했지만 미국에서 세일가스 때문에 해서 LNG 쪽에 송유관의 공사를 확장하고 그거를 아시아 쪽에서 판매하려고 할 거다. 결국 메이저된 그런 해석을 갖고 정보를 갖고 투자를 해 나간 거라고 봐요. SK가스하고 e1은요. 앞으로 한 3년 이상 최소한 4년간은 상승파동 하락파동이 얽혀 있겠죠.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상승했다 하락했다 상승했다 반복하는 파동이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 단호 얘기하면 지금 시점에서든 지난 시점에서든 어디든 지금 시점 수익 구간 반드시 나와. 상승 구간이 크게 나올 거라고 봐요. 또한 PBR이 무지하게 쌉니다. 왜 이게 두 개가 돼 있냐?
e1은 0.3대예요. PBR이. SK가스는 0.78이에요. 둘 다 싸. 확실히 싸요. 그래서 그 기준점은 제가 이렇게 봅니다. e1은요, 57,000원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 있으면 올라가 있지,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뭐 아래로 내려오더라도 thank you인 거죠. 그러니까 57,000원 지지 형태라고 봐야 돼요. 중장기적으로. 그리고 돌파의 에너지는 66,000원에서 67,000원이 포인트가 될 거예요. 돌파하면 넘어가는 거예요. 돌파 못할 것 같다? 아니, 한다고 봐요. SK가스 90,000원이 지지 형태라고 봐요. 내려오면 thank you인 거지. 안 내려오면 계속 가는 게 그냥. 예. SK가스 추세 만들고 있거든. 신고가 나온다고 봐야죠. 뭐 눌렀다 갈지 옆으로 퍼졌다 갈지 왔다 갔다 하다 갈지 그냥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갈지 차이점 뿐이지. e1 이쪽은 못 보겠지만 지금 최근 몇 년간 계속 갇혔죠. 전 요 신고가도 본다고 봐요. 가스업체 두 업체는 굉장히 좋게 봐요. SK가스랑 e1. 저는 문재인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여러 가지 얘기도 있습니다만 가스업체는 정책 19대 정부의 주도주 성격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선물지수 예상 전략입니다. 5월달 들어서 첫날 갭상승 나오고 올라왔고 갭상승 나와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5월 8일날 오르고 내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눌러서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오후 시간에 갑자기 급등 나왔어요. 12시서, 아니 정확히 얘기하면 2시서부터. 그리고 어제 20분까지. 그리고 올려놨던 거 오후장에 올린 거 다 빼죠. 근데 오후장에 올린 거 아직 다 안 뺐어요. 더 내려와야 돼요. 이건 뭐냐 그림. 오늘하고 내일 목요일 금요일이잖아요. 목금의 예상 상황이에요. 상단은 301, 하단은 290. 오늘 박스 치면 내일 누르고, 오늘 띄우거나 띄웠다 눌렀다 박스 치면 내일 누르고, 아니면 오늘 눌러놓고 오후장이나 내일은 반등 주고 왔다리 갔다리 이런 거거든요. 주봉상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마감할 거냐, 주봉상 윗꼬리가 긴 음봉 마감할 거냐.
그리고 5월달 첫날과 두 번째 날 갭상승은 흥분됐어요. 완전 흥분했거든. 흥분하고 나면 제정신 돌아오면 후회할 때가 있잖아요. 저거 무조건 와야 돼. 5월달 안으로요. 그래서 어제 고점은 1차적으로 의미 있는 고점. 외봉입니다. 외봉이니까 단호하게 보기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단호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 고점 한 번 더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큰 의미는 없다고 봐요. 미결제 약정의 미친 증가. 이제 오늘까지 20거래를 남았고 앞으로 19개 동시만기 6월에 있는데 걸렸어요. 전 저 미결제 약정의 흐름상 어제가 사실상 정점을 찍어놓고 있다라고 봐요. 그럼 남은 6월 만기까지는 얼마나 눌러주느냐의 차이점이지 기간 조정 내지 가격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위로 고점을 한 번 더 돌파하려고 하는 것은 액션이지 본격적인 랠리의 힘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내일 제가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6월 달까지도 그림이 나온다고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우리나라가 5월 25일 날 금통위가 있는데 6월 달에 13, 14일이에요. 우리나라는 6월 동시만기일이 6월 8일이거든요. 동시만기일 지난 이후 FOMC가 있어서 이거 참 날짜 포인트가 조금 애매해지긴 해요. 뭐 그건 제가 추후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만 목요일 금요일은 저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고점이 오늘 내일 넘어갈 일은 없고요. 음봉으로 마감을 하던 주봉상 양봉으로 마감하든 아무런 관계는 없습니다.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해지겠죠. 왜? 이번 주 고점이 외봉이라면 다음 주는 쌍봉 나와야 되니까 다음 주는 이번 주 고점을 절대 넘어가지 않을 전제를 할 수 있는 거죠. 전제가 되는 거죠. 위로는 막혔다. 1차 305, 2차 301 이런 식으로요. 네. 자, 오늘 진짜 시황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